오늘 투스카니 마지막 날이에요. 자, 그동안 예, 고생 많이 한 투스카니, 고생은 저도 안 했지만 그냥 뭐 예, 오늘 투스카니 부숩니다. 네, 여기 설명해드리자면 어, 부산 기장에 제가 이제 자동차 카페를 오픈하는데요. 예, 일단 그 부지에서 촬영하는 겁니다. 우리 형님들 뭐 오픈하면은 칠월 중순쯤이나 칠월 말쯤 오픈 예정인데요. 다들 뭐 차주 하신 분들 어, 안에 차도 전시하고 뭐 이것저것 할 거니까 어, 뭐 관심 있으신 분들 아니면 뭐 심심하신 분들 한번 오셔서 예.
전 선배님 엔진부터 부셔주세요.
아니, 엔진은 엔진부터 부수라니. 자, 삼백이십사 분 시작하시고.
뒷유리 한 판 시원하게 보내주이소.
오케이, 뒷유리부터. 오케이.
잠깐만요.
어, 잠깐만, 예. 아이고, 테이크룩 형님.
네, 이제 슬 시작할까요?
예, 뒷유리 한 판. 알겠습니다. 오더 받았습니다.
자, 준비를 하기 전에
자, 일단 마킹부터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목표물.
오케이, 목표물. 자, 이제 이렇게 이렇게 한번 조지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우리 테이크룩 형님, 예, 소장 오만 감사하면서, 예, 뒷유리차 한번 시원하게. 일단 뒷유리부터 깬 다음에 일단 그 라카칠하죠.
어, 오케이.
어. 자, 갑니다. 아니, 빠뜨리면
야, 목표물 정확하게 찍었다.
목표물 찍었는데 빠뜨리면 뭐야 너.
꺼내면 되지.
확실하게 완전히 다 끝까지. 어, 확, 오, 오케이. 끝까지 다 밀어 넣어보라, 안으로. 그냥 밀어 넣어보.
유리 조각 바뀌는 것 때문에.
어, 그냥 밀어서 넣어라. 와, 뭐야. 야, 경량화 했다, 경량화. 야, 이거 썩기차네. 경량화 튜닝. 야, 경량화 튜닝 완벽하지요. 자, 이거 뭐 휀다 한번.
쳐?
뒷 휀다 한번 빡 쳐봐라. 뒷 휀다 갑니다. 한 더. 한 더. 시원하게. 야, 안 되는데? 뭐야? 오, 잠깐만. 빠데 날라갔다.
와, 이만치 세게 쳤는데 이게 이렇게밖에 안 돼?
아, 이렇게. 이제 알았다. 이 차는 여기에 빠데칠을 해놨었다. 음, 이 사고 부위가 있는 차량이다. 사고 차량이다.
어, 빠데네.
음, 이거 빠데네. 어, 이 차는, 이, 이, 형님들 중고차 구매하실 때, 이 사고 유무를 판별, 판별하는 방법. 이렇게 두드려 패다 보면은, 이렇게, 어, 뭐, 빠데가 있다.
이렇게요?
빠데 자국 있다. 그러면은 이 사고차인 겁니다. 어, 저쪽에도 사고 있는지 한번 확인해 볼게요.
여긴 없네.
음, 그쪽은 사고가 없다.
여기 쫙 보면 없어, 여기는.
음, 요쪽은 사고가 없다. 이게 바로 사고차, 어, 사고 유무 판별법입니다.
오케이. 시원한, 시원하게 처직. 야. 어, 자, 형님들, 이번에는 어디 갈까요? 본네트. 본네트 조질까? 오케이.
이거 안 하면은 이게 안 돼.
사장님 차 부수기 실사판.
자, 본네트 갑니다.
사장님. 얘가 메인이네. 사장님 등.
야, 안 되는데? 태워봐. 왜 힘이 없어서 그런가?
일단 옆에 문짝부터 다시 같이.
어. 자, 옆문짝 확실하게. 어.
세 방 찍어서 저렇게 됐다.
예.
오케이, 됐어. 오! 오! 오!
야, 이거 왜 빠지냐? 야, 야, 이거 왜 빠져?
<laughs>
어?
야, 여기 쳤는데 다 부서졌다. 야, 심지어 문 튀었어.
자, 문 열리냐?
안 열려.
어?
<laughs> 야, 이거 네가 마무리 부술래?
어.
우와.
없었다. Delete. 야, 반바 탈거하자. 야, 발목 다친다, 얘. 그 잘못하면. 오한마로 뚫을 페이프라.
지게차 불러서 부시자.
아니, 지혜자가 못 부르죠, 이게.
크크크크크. 안녕, 나는 조재범 우스카니 부수는 나쁜 양아치 유튜버지.
어?
전손맨이랑 나는 지금 사장님 차 부수기 실사판을 하고 있어.
아이고, 씨발. 사행차 부수기 시사판이네, 게임. 오, 야. 좆됐네. 오! 야, 밤바 어디 갔냐? 밤바 어디 갔노? 야, 이거 서키차네, 서키차. 밤바 어디 갔어? 밤바 어디 갔어? 여기 있어. 잘못됐어. 어? 그래, 어. 어. 이걸 내가 어떻게 받아들여야 되노? 와, 씨. 채팅에 드리프트카 같다 하시는데 드리프트가 사고난 차 같은데요, 그냥? 와, 씨. 야, 안 뚫리는데?
뭐야? 아, 야, 그거네. 대구 폭주 스팅어. 지금 졸라의 후드를 패도 이렇게밖에 안 됩니다, 님들.
내가 몇 방 때린 거야 다 이렇게 됐거든?
어, 다 이렇게 그냥.
아! 야.
어?
안에 엔진이 있는데, 씨발. 암만,
예, 그러시다네요.
암만 두들겨도 엔진이 먼저 터지지, 씨발, 차가 안 부서지겠구나.
저기요! 그, 이거 무슨, 무슨 일이십니까? 아, 그래요. 예, 수고하세요. 예, 예.
안 부서지는데?
그,
어?
어?
어? 어?
어? 아무거나 다 부숴보자. 에어컨 delete. 이게 바로, 예, 그 경량화죠. 레이싱카들은 에어컨이 필요가 없어요. 예, 레이싱카는 에어컨이 필요 없습니다.
홀더도 필요 없지?
음, 레이싱카는 경량화가 중요해. 음, 에어컨 없애야 돼. 에어컨이 없는 게 진정한 레이스카입니다. 야, 레이싱카에 저 뭐고, 저 오디오 덱가 필요하나?
필요 없지, 필요 없지.
어. 음, 오디오 덱 저리 가고. 음. 예, 레이싱카는 오디오도 필요 없습니다. 예, 경량화 튜닝이죠. <laughs> 아, 이게 왜 웃기지, 그냥 이게. 야, 잠깐만, 이거 계속 휘는데? 야, 다치긴 다치나, 이거? 야, 안 다치는데, 이거? 야, 잠깐만.
어, 이 존나 튼튼하네.
잠깐만. 안 다친다, 이거. 한번 조지 봐봐. 오, 어, 좆될 뻔 했맨. 아니, 진짜 부수고 있노, 그냥. 아니, 뭘 하려고, 뭘 하고 싶은 거냐?
본네트를 아예 떼버리고 싶었거든?
아, 어, 그, 괜히 공부란 게 존재하는 게 아니다.
생각보다 어렵네, 이거.
이렇게 세게 이렇게 다 물려있는데 어떻게 빼노, 이걸. 일단 형님, 이 차 어차피, 야, 이거 우리 차 이거 팔아야 된다, 이거.
어.
팔기 전에 세차해줘야 될까, 이거.
오케이.
어, 세차해줘라. 안에가 깨끗해. 형님들, 사람 또 외면만 보고 판단하는 게 아니라 내면을 보고 판단하시, 예. 차도 내면이 깨끗해야 됩니다. 예. 겉이 깨끗하다고 좋은 게 아니에요. 내면이 중요하지. 맞지?
맞지, 맞지.
음, 사람을 겉으로 보고 판단하면 안 돼. 그, 말 중에 don't judge a book by a cover 있거든요. 예, 겉만 보고 판단하면 안 됩니다, 님들. 음, 차 한번 보자. 깨끗하나?
이야, 깨끗하다, 얘. 어. 야, 계기판 좀, 좀 닦아주라. 저거 더럽다, 계기판.
야, 계기판까지 이게 선이 안 딸린다.
아, 맞나.
어, 됐다, 됐다, 됐다.
어, 됐다, 됐다. 어, 계기판 좀 닦아주고.
그냥 차 안에다가 물 채워넣자.
트렁크에 좀 넣어줄까?
크크크크크크.
아, 그, 다이가 안 되겠네. 아, 튄다, 튄다. 어, 차 좀, 어, 이렇게 차가 깨끗해져야 돼요. 음. 차가 깨끗해야지 다음 차도 기분 좋다, 아이가.
맞지, 맞지.
음. 헤이드, 차가 어떻게 이래 생길 수가 있습니까? 일단 선루프 때려 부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선루프 조지겠습니다. 자, 형님들, 경, 이 레이싱카에는 선루프가 필요가 없어요. 레이싱카는 선루프가 필요가 없기 때문에 delete 하도록 하겠습니다. 왜 안 되지? 왜 안 되지?
롤스로이스 오함마 한 대 찍으면 십만 원.
그건 안 됩니다.
우와, 유리 깨친다.
야, 선루프는 왜 안 되냐?
깨지고는 있다.
없어졌다. 없어졌는데? 있었는데 없었어요. 예. 아니, 없었는데 있어, 아니, 있었는데 없어졌어요. 예.
그거 에프알피라 원래 잘 깨진다.
오, 야, 두 동강 났는데? 타노스임? 절반이 돼버렸노. 어허. 야, 다음 보스 증가인가, 이게? 아닌데, 하락인데. 지기네. 예, 바닥에 쓰레기는 다 치워야죠. 야, 근데, 잠깐만. 브이팔 터보. 어, 브이팔 터보다, 이 차. 야, 뒷범퍼 확실하게 뜯기고 있죠. 반바 브라켓 다 부수는 중. 이거 완전히 그 옛날 플래시 게임 중에 그거네.
프로세도 저리 되면 고소하이 재범달려 채널도 사라지는 거지.
마치 내 채널 없어진다. 야, 내 도장이 그냥 없어지냐? 찢겨 나가는데, 도장이? 도장이 와리 약하네, 이거.
깨부시.
응. 우와.
임마가 휘바리가 좀 좋네.
어, 잠시만요. 그걸 떠나서, 야, 봉이 어디 갔는데? 봉이 달려있었다, 이거. 봉이 중입니다. 와, 씨바. 쉣.
아니 요즘 바빠서 자주 못 왔는데 이번엔 투스카니 고위전손이에요?
아, 뭐, 그래 되었습니다. 예.
오! 조심해야 돼. 개냐?
어.
오. 야, 반발을. <laughs> 와, 진짜 어이가 없다, 진짜.
내가 오늘 확실하게 부술 거라 했지?
니 이걸로 스트레스 풀고 있지?
어.
반바 떨구고 가신 분 주워 가세요.
예.
아니, 씨. <laughs> 아니, 진짜 어이없게 생겼다, 차가. 어떻게 차가 이래?
그들 말에 이지대 수프라 보고 있나? 투스카니는 누르는 개체가 아니고 보존해야 할 개체.
아, 근데 진짜 이러다가 투스카니 동호회에서 고소 때린 거야, 얘가?
뭘로 고소할 건데?
어, <laughs> 기분 상해 쟤는 뭔데, 씨발.
기분상해죄.
자, 투스카니 마지막 모습. 간다. 진짜 가뿐노. 자, 형님들, 그래서 에, 투스카니 폐차 컨텐츠 마쳤습니다. 에, 저 같은 거 이제 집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화이팅!